자, 이번 시간부터 분석 파일럿을 본격적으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단계로요. 저희 분석 요구사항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그리고 이 분석 요구사항에 해당되는 분석 아키텍처를 알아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저희 파일럿 프로젝트에 두 개의 요구사항이 있죠. 자, 요거를 분석 관점에서 다시 한번 볼 건데요. 자, 먼저 요구사항 1은 차량에 대한 이 정보들, 발생하는 로그 파일들을 batch 단위로 이제 수집을 해서 상태를 점검하기 위한 요구사항이었고, 두 번째 요구사항은 운전자의 운행정보 로그인데, 요게 이제 실시간으로 발생했고, 이때 운전자의 주행 패턴을 이제 분석하기 위한 요구사항이었습니다. 이 파일럿 프로젝트의 큰 두 개의 요구사항을 분석 단계 요구사항으로 구체화해 보면은요, 스마트카 dataset을 좀 더 빠르게 탐색하고 분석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이제 Impala라는 걸 알아봤죠. Impala를 봤더니 in-memory 상에서 Hive의 batch query들을 실행했어도 빠르게 온라인으로 결과를 interactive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를 저희 Impala를 이용해서 이 요구사항 1번을 해결해 볼 겁니다. 자, 두 번째 요구사항은 탐색 결과를 이해하기 쉽도록 시각화해야 하는 거죠. 저희 Zeppelin에서 보면은요, Spark SQL로요, 탐색한 결과 dataset을 Zeppelin에 있는 다양한 차트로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Zeppelin에 있는 이 차트 시각화 기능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요구사항으로 스마트카에서 발생되는 차량용품 구매 이력 정보를 분석을 해서요, 운전자에게 상품을 추천을 할 겁니다. 그런데 최적의 상품을 추천해 주기 위해서, 즉 구매력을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Mahout의 추천 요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구매 성향, 즉 고객의 구매 이력 성향을 분석을 해서 이때 이제 상품을 추천하는 목록을 생성하는 요 작업을 좀 해볼 겁니다. 자, 스마트카의 상태 정보를 분석해서 스마트카의 이상 징후를 이제 예측해달라, classification 해달라는 얘기죠. Spark의 ML에서요, 머신러닝 기능 중 classification 감독 학습을 이용해서 이상 징후에 대한 예측 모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측 모델을 통해서 스마트카의 이상 징후가 발생할지 안 할지 점검해보는 이런 모델을 만들어 볼 거고요. 다섯 번째로 스마트카 운전자의 마스터 정보를 분석해서 고객에게 군집을 이제 도출을 해달라는 요구사항입니다. 저희 뭐 할까요? Spark ML에서요, 군집 분석을 수행하기 위한 라이브러리들을 한번 실행해 볼 겁니다. 자, 여섯 번째로 이 1번에서 5번까지의 이 결과들을요, 외부 시스템에 있는 RDBMS에 제공해야 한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Sqoop에 대해서 알아봤죠. 이 Sqoop이 이 1, 2, 3, 4, 5에서 만들어진 결과를 HDFS에 저장되어 있을 거고, 이 HDFS에는 결과를 외부에 있는 RDBMS에 export하는 이러한 기능을 해결해 줄 겁니다. 자, 이러한 요구사항을 해결하기 위한 저희 분석 아키텍처는요, 요렇게 구성을 해볼 겁니다. 여기에 이제 스마트카 dataset들이 당연히 있어야겠죠. 분석을 하기 위한.
저희 대표적으로 스마트카 상태 정보, 운전자 정보, 그 다음에 이상 운전 패턴 정보, 점검이 필요한 차량 정보, 그 다음에 차량용품 구매 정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분석 단계에서 만들어진 결과들을 저장해 놓는 스마트카 고급 분석 결과 dataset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5개의 dataset을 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임팔라에서 스마트카의 상태 정보를 온라인으로 빠르게 조회해 볼 거고요. 운전자의 운행 정보도 batch성이 아니라 대화형 query식으로 아주 빠르게 빠르게 조회해 보는 작업을 이 분석 아키텍처에서 해볼 거고요. 자, Zeppelin에서요, 다소 사용하기 불편했던 Spark SQL, 그리고 저희가 이번 분류 단계에서 사용할 스파크 분류 ML, 그리고 스파크 군집 ML들을요, 사용해 볼 겁니다. Zeppelin의 이제 노트북을 이용을 할 건데, 이때 상습 과속 지역을 Spark SQL로 분석해 보고요. 그 결과를 Zeppelin의 차트로 이제 출력을 해볼 겁니다. 스파크에 있는 머신러닝, 이 분류 라이브러리를 저희가 Zeppelin의 노트북에서 구현을 해볼 건데, 이때 Spark ML의 주요 핵심 라이브러리는 random forest 알고리즘을 이용해 볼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카의 상태 정보를 분류하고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어 볼 거고요. 군집 분석은요, Spark ML에서도 한번 하고 Mahout에서도 한번 합니다. 저희 canopy하고 K-means 알고리즘을 사용해 볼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카 고객의 성향을 분석해 볼 거고, Mahout에서는 주로 저희가 군집과 추천을 할 건데, 그중 이제 저희 추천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이 사용자 간 유사성 상품을 추천하는 이 협업 필터링을 기반으로 최적의 상품을 추천하는 이런 이제 분석 작업을 해볼 겁니다. 자, 이러한 이제 분석 아키텍처에서 만들어진 요 결과물들을 저희 Sqoop을 통해서 외부에 있는 RDBMS에 export를 해보는 작업을 마무리로 분석의 전체 아키텍처를 구성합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요, 저희 분석 아키텍처를 구성하는 Impala, Zeppelin, Mahout, Sqoop 등을 설치하는 실습으로 본격적인 파일럿 프로젝트 실행을 진행하겠습니다.